여러분, 혹시 폴로 랄프로렌을 아세요? 많은 분들이 어, 그 말 로고 있는 비싼 옷 정도로 생각하실 텐데요.
하지만 이 브랜드 그냥 고급 옷 파는 회사가 아닙니다. 넥타이 하나로 시작해서 육십 년간 무려 구조 원대 매출을 올리는 거대한 패션 제국을 이룩한 주인공, 바로 랄프 로렌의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랄프 로렌의 놀라운 성공 스토리를 샅샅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야기는 천구백육십칠 년 뉴욕에서 시작됩니다. 당시 미국 남성 패션 시장은 이미 거대 기업들이 꽉 접고 있었죠. 그런데 스물여덟 살의 한 젊은이가 불가능해 보이는 도전을 시작합니다. 그가 선택한 아이템이 뭐였을까요? 바로 넥타이였습니다. 고작 넥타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게 바로 혁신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때 유행은 폭이 아주 좁은 슬림 넥타이였어요. 모두가 그걸 따라할 때 랄프 로렌은 정반대의 길을 갑니다. 훨씬 더 넓고 품격 있는 넥타이를 만든 거죠. 이건 단순히 디자인 선택이 아니었어요. 나는 트렌드를 따르지 않는다, 나는 나만의 스타일을 만든다는 그의 철학을 보여주는 선언이었습니다. 그는 올드 할리우드 영화에서 영감을 받아 최고급 원단으로 이 넥타이를 만들었고 결과는 어땠을까요? 뉴욕의 최고급 백화점들이 먼저 그를 찾아왔습니다. 그가 이 넥타이에 붙인 이름이 바로 polo. 왜 하필 폴로였을까요? 말을 타고 즐기는 엘리트 스포츠, polo 경기에서 영감을 받은 겁니다. 상류층의 정교함과 우아함, 그 모든 가치를 이름 하나에 담아낸 거죠. 이 작은 넥타이가 거대한 제국의 초석이 될 줄 그때는 아무도 몰랐을 겁니다. 넥타이의 성공은 정말 시작이 불과했습니다. 바로 다음 해인 천구백육십팔 년 랄프 로렌은 첫 번째 남성 의류 라인을 세상에 내놓습니다. 셔츠, 수트, 액세서리까지 완벽한 콜렉션이었죠. 그는 단순한 옷이 아닌 아메리칸 드림의 라이프 스타일 그 자체를 제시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폴로 랄프로렌의 고객은 어떤 사람일까요? 광활한 잔디밭이 있는 시골 저택에서 주말을 보내고 멋진 말을 타며 여유를 즐깁니다. 때로는 제임스 딘처럼 시크한 캐주얼을, 때로는 뉴욕 상류층처럼 세련된 스타일을 연출하죠. 바로 이게 polo 스타일이 제시하는 고객의 모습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옷을 사는 게 아니라 그들이 꿈꾸는 라이프 스타일, 그 판타지를 구매했던 겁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랄프 로렌은 여성 의류 시장으로 사업을 확장합니다. 이때 그의 인생과 사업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인물이 등장하는데요. 바로 그의 아내 리키 로렌입니다. 리키는 단순한 아내가 아니었어요. 그녀는 최고의 비즈니스 파트너이자 영감의 원천이었습니다. 특히 여성 의류와 홈 콜렉션 분야에서 그녀의 역할은 절대적이었죠. 지금도 뉴욕 오반가에 위치한 그들의 펜트하우스에서 열리는 로렌 가문의 패션 이벤트는 뉴욕 사교계의 하이라이트로 꼽힐 정도니 그 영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죠. 여러분, 인스타그램이나 핀터레스트에서 이 귀여운 곰돌이 본 적 있으시죠? 바로 폴로 베어입니다. 그런데 이 곰, 그냥 귀여운 마스코트가 아니에요. 이건 천재적인 마케팅 전략의 결정체입니다. 폴로의 상징인 말 로고는 너무 진지하고 때로는 너무 어른스러운 이미지가 있었죠. 그래서 폴로 베어가 등장한 겁니다. 이 전략은 정말 기가 막히게 작동했습니다.
어린이 의류 라인에서는 귀엽고 친근한 이미지로 다가갔고 캐주얼 라인에서는 딱딱한 럭셔리 느낌을 부드럽게 만들어줬죠. 그리고 소셜미디어 시대가 오자 이 귀여운 곰은 엄청난 바이럴 잠재력을 터뜨렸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와 이천 년대에 나왔던 폴로베어 스웨트셔츠는 중고시장에서 수십만 원을 호가하며 거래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폴로베어가 세대를 초월하는 하나의 아이콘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바로 인스타그램에서 빈티지 폴로베어를 검색해보세요. 수십만 개의 게시들이 쏟아져 나올 겁니다. 이게 바로 소비자가 스스로 만들어가는 유기적 마케팅의 힘입니다. 하지만 한 브랜드가 특히 변화가 빠른 럭셔리 패션 업계에서 육십 년 동안 살아남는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폴로 랄프로렌은 어떻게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을까요? 최근 발표된 실적을 보면 폴로 랄프로렌의 수익이 전년 대비 십일 퍼센트나 증가했고 특히 오프라인 소매 판매가 십 퍼센트 이상 늘었다고 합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온라인 시대에도 여전히 고객들이 직접 매장에 찾아와서 돈을 쓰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또한 이천이십사 년 파리 올림픽에서 미국 국가대표팀의 공식 유니폼을 바로 폴로 랄프로렌이 공급했습니다. 전 세계 수십억 명의 시청자들이 티비를 통해 미국 선수들이 입은 폴로의 옷을 보게 된 겁니다. 이건 어떤 광고로도 환산할 수 없는 엄청난 가치의 노출이죠. 또 하나 주목해야 할 점은 폴로는 단순히 하나의 럭셔리 브랜드에만 머물지 않는다는 겁니다. 할리우드 스타들이 입는 최고급 라인인 퍼플라벨부터 우리가 백화점에서 흔히 보는 프리미엄 라인인 폴로 랄프로렌, 그리고 좀 더 합리적인 가격대의 챕스나 더블알엘 같은 대중적인 라인까지 이렇게 다양한 가격대의 포트폴리오를 갖추는 것이 바로 모든 고객층을 사로잡고 오랫동안 살아남는 고급 브랜드의 핵심 생존 전략입니다. 자, 폴로 랄프로렌이 육십 년간 패션 제국을 유지할 수 있었던 성공 요인은 무엇일까요? 첫째, 트렌드를 거스른 확고한 믿음입니다. 모두가 좁은 넥타이를 멜 때 그는 자신만의 길을 갔습니다. 이것은 유행에 휘둘리지 않는 브랜드의 일관성을 상징하죠. 둘째, 라이프스타일 마케팅의 선구자였습니다. 그는 옷이 아닌 삶의 방식이라는 스토리를 팔았죠. 아메리칸 드림, 상류층의 우아함, 세련된 캐주얼까지 사람들은 그 이야기에 열광했습니다. 셋째, 끊임없이 진화하면서도 핵심을 지키는 고수였습니다. 폴로베어, 여성복, 홈 콜렉션, 향수, 안경까지 새로운 시도를 멈추지 않았지만 폴로 스타일이라는 핵심 철학은 절대 버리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파트너십의 중요성을 알고 있었습니다. 아내 리키와의 완벽한 협력, 올림픽 같은 대형 이벤트와의 파트너십을 통해 혼자가 아닌 함께 성장하는 길을 택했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육십 년을 버티는 위대한 브랜드의 비결입니다. 폴로 랄프로렌은 단순한 옷거래가 아니라 라이프스타일 철학의 제국인 셈이죠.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이 조금은 바뀌셨나요? 또 다른 브랜드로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로 들고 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